여러분, 썬팅 농도 무조건 진하면 좋은 걸까요? 낮에는 멋있어 보이는데 밤에는 앞이 안 보여서 사고 날 뻔했다는 분들 꽤 많습니다. 오늘은 썬팅 농도를 어떻게 고르면 좋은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썬팅 농도를 높이면 밖에서 안 보이니까 프라이버시는 지켜지죠. 근데 문제는 야간 운전이에요. 너무 진하면 신호등, 보행자, 심지어 사이드미러까지 잘 안 보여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오해하는 게 있는데 농도를 진하게 한다고 자외선이나 열 차단이 더 잘 되는 건 아니에요. 피부 노화 막는 자외선, 차 안 덥게 만드는 적외선은 농도가 아니라 필름 원단 성능에 달려 있습니다. 쉽게 말해 진하기 어두움, 차단 성능 필름 질. 그럼 도대체 몇 퍼센트가 좋을까요? 보통 많이 하는 게 국민조합이라 불리는 건데요. 측후면 15%, 전면 35%입니다. 밖에서는 은근히 안 보이고 밤에도 운전할 때 크게 불편하지 않죠. 만약 프라이버시 최우선이다. 측후면 5%, 전면 30%. 야간 시력이 좋고 차 안을 아예 안 보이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합니다. 다만 밤에 후진할 때 창문 내려야 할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절충하고 싶다면 전면 30%, 1열 15%, 나머지 뒤쪽은 5%. 이러면 프라이버시도 챙기고 운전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브랜드마다 같은 30%라도 느낌이 달라요. 어떤 건 더 어둡게 보이고 또 어떤 건 더 투명하게 보이죠. 유리 크기, 날씨, 반사형인지 비반사형인지에 따라서도 체감이 확 달라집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낮에도 보고 밤에도 직접 보고 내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하는 겁니다. 정리하면 진하기가 곧 차단 성능은 아니고요. 야간 시력, 프라이버시 원하는 정도에 맞춰서 15%에서 35% 조합을 고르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. 괜히 진하기만 보고 했다가 다시 뜯고 재시공하면 돈 두 번 들어가잖아요. 선택은 신중하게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